이 사람은? 음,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은 혼자보다는 둘이 낫고 둘보다는 셋이 낫고 어쨌든 여러 명이 모이면은 훨씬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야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제가 오늘은 이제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텐데, 이분이 지금 상황이나 아니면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진짜로 이제 신점으로 영어로 나오시는 대로 그냥 선생님 원래 잘 하시니까 그냥 점사 보는 것처럼 편하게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, 선생님.
네. 네. 음. 음.
괜찮, 괜찮을까요?
네네. 어쩔 수 없잖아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알겠어요. 음.
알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남성분 사주 갖고 와봤고요.
음, 음. 네.
자, 생년월일은 천구백육십삼 년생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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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대박이다. 이 사람 뭐예요? 뭐 하는 사람이야? 완전히 고생을 하면서 산 사람 같진 않아. 고생을 하면서 산 사람은 아닌데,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많아? 내가 지금 막 찹쌀떡 열 개 먹은 그런 느낌이거든. 여기가 꽉 찬 느낌이야. 체할 것 같아. 그리고 막 마음속에 두고 봐 두고 봐 막 이렇게 벼르는 거 있잖아. 사람을 막 그러는 게 있어. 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막 그런 게 있고, 이 사람이 작년까지는 음, 좀 계묘년까지는 동서남북이 막혔다고 그래. 그래서 왜 우리 동서남북이 막혀 있으면 오고 갈 데가 없잖아. 갈 길이 막힌 거잖아. 답답하잖아. 그런 것처럼 엄청 마음적으로도 힘들었고 몸적으로도 힘들었고 엄청 치였단 말이지. 시달렸어. 사람으로서나 어디에서나 막 치인 게 보여. 그리고 이 사람은 혼자서는 뭐가 안 돼. 예를 들어서 뭐 장사를 하는 사람이든 무슨 일을 하든 뭘, 뭘 뭐 생각을 하든 간에 혼자서는 운이 딸려. 그런 거 있잖아. 일 등 말고 이 등 하는 사람. 그러니까 남을 뒷받침해 주거나 뭐 이런 거는 잘할지 몰라도 혼자서 뭐를 계획하거나 혼자서 뭐를 뭐 추진하거나 혼자서 뭐 가게를 한다거나 뭐가 안 돼. 그렇네. 근데 올해부터는 굉장히 동분서주해 이 사람이. 바빠. 그런데 소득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힘은 빠지니까 누구라도 찾아야 되잖아. 동업할 사람을. 내가 뭐 자본이 딸리면은 자본을 대줄 사람을 찾던지, 그러니까 누군가를 찾아서 좀 만나야 되는 사람이야, 이 사람. 혼자서는 너무 힘이 딸려서 안 돼. 그리고 음, 이런 게 있네, 이 사람. 우리 선녀가 이런다. 보여줄까? 말까? 여기 보여줄까? 말까? 이러는데 뭐냐면 이 사람이 혼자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거야. 숨기고 있는 거. 근데 이거를 얘기하고 나면은 막 시끄럽다, 주변이. 막 어지럽다 이래. 아, 나 이거 보여줄까? 말까? 속에 있는 거 이거 보여줄까? 말까? 아, 나 머리 아파. 이런다. 잔뜩 막 웅크리고 있는 것 같아. 뭘 생각하고 있는지 머리가 너무 비상해, 이 사람. 그래서 내가 머리가 이렇게 막 돌아갈 것 같아, 지금 막. 눈이 빠질 것 같고 생각하는 건 엄청 많아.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가 아파. 근데 뭐를 이렇게 꽉 갖고 있어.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있거든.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나도 손을 잡게 되면은 혼자보다는 훨씬 나아. 그래서 올해는 바쁜 것도 바쁜 건데 어떤 사람하고 손잡아가지고 뭐를 시작할 것 같아. 그럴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
응, 응,
올해. 음. 그럼 이 사람의 기운은 좀 그래도 괜찮은 편인가요?
응. 기운은 작년까지 막혀있던 게 풀리니까 동서남북으로 나아갈 길은 많은데 나 지금 눈을 못 뜨겠어. 이 사람 생각하니까. 너무 화가 많이 차 있고 벼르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눈도 잘 못 뜨겠어. 못 뜨겠는데 너무 생각하는 게 많네. 욕심도 많고.
음.
욕심이 많다고 다 되는 게 아니잖아. 차근차근 몰래 해나가야지. 그래서 혼자서는 뭐를, 뭐를 시작하는 간에 부족해. 그러니까 아마 사람을 찾을 거야. 안 찾고는 안 되거든. 혼자 부족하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. 어, 근데 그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찾게 되면 뭐 장사를 하든 뭘 하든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.
음.
응, 응.
그럼 이 사람은 좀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, 선생님?
앞으로의 온기는 혼자 욕심 안 내면 돼.
어.
일 등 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, 이 사람은. 이 등은 할 수 있어. 남을 밀어주는 거야 돼. 동업을 하, 하더라도 반반, 반반, 뭐 오 대 오 이런 것보다 육 대 사 하듯이 내가 좀 손해보고 내가 뒤에 이렇게 물러서야만 돼.
음.
그렇지 않으면 또 똑같아. 또 동서남북 막혀 오니 풀리던 운도 또 닫아져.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생각을 좀 잘해야 된다. 자꾸 우리 선녀 그런다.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이런다. 뭘 생각하고 이러는지 모르겠어. 뭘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게 있나 봐. 근데 그거를 말하게 되면 엄청 시끄럽대. 머리 아파지는 사람이 많대. 그런다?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지?
음. 좀 유명하신 분이에요, 선생님. 이 정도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궁금한데, 왜냐면 너무 이게 화가 많고 참고 있는 게 많고 좀 머리도 비상하고 이런 사람인데 화가 너무 많아.
음. 아, 그래요?
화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지. 응, 본인한테도 안 좋지만 상대방한테도 안 좋은 거지, 그거는. 삭힐 건 삭힐 줄 알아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있는데 이 사람은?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은 혼자보다는 둘이 낫고 둘보다는 셋이 낫고 어쨌든 여러 명이 모이면은 훨씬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리고 일 등 하려고 욕심내면 다시 나락으로 뚝 떨어진다. 그것만 생각하면 돼.
음.
응.
어, 욕심이 좀 화를 불어일으키거든요.
많이 부르지. 근데 욕심이 많아서 그게 잘 안 돼.
음.
이 등 하다가도 일 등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겨.
아.
안 돼, 그러면 이 사람은. 음.
음. 그럼 이 사람은 앞으로 뭘 혼자 하겠다, 뭐 이런 건 진짜 좀 조심해야겠네요.
음. 음. 안 되지. 절대로.
절대로.
음.
항상 같이 사람들과 함께 해야 돼.
아.
그리고 욕심을 내세우지 말고. 어, 좀 남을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 좋지, 이런 사람은.
음. 그럼 다른 사람들과 좀 같이 길을 걸어간다면 앞으로는 그래도 기운은 좀 꾸준히 괜찮은 편이겠네요.
응, 응. 어, 어, 어.
어.
이 등.
이 등.
응, 그것만 기억해야 돼.
아, 이인, 이인자의 삶이에요.
그러면 돼. 응, 응, 응. 어쩔 수 없어.
음. 그래도 그 정도만 해도 자기한테는 충분한 그런 거니까.
응. 당연하지. 근데 사람들이 그게 안 되니까 화를 불러일으키는 거지. 예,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된단 말이야.
음.
자기 설 자리를. 응. 장사를 해도 똑같이 오 대오라기보다는 내가 조금만 한 발 물러서면은 동업하는 입장도 싸울 일이 없잖아. 서로 그것 때문에 동업하다가 헤어지고 그러잖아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어, 욕심을 좀 내려놓으면 돼.
음.
응, 응,
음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이 정도만 말씀해 주셔도 네, 충분히 정보 많이 나온 것 같고요.
응. 네.
누군지는 선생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해 주시면
그러니까 자꾸 궁금하게 만드니까 <laughs> 미치겠네. 응, 응, 응,
선생님도 같이 이제 모니터링 해보면서 진짜 선생님 말이 맞는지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.
응, 응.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제가 갑작스럽게 사주 드려봤는데 좋게 잘 말씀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네.
다음에도 또 새로운 주제들 많이 갖고 와볼 테니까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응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